Clear가 될지 모르겠지만.
응?
I don't enjoy it, but I will.
마피아 같잖아.
그 healer 한 명 있잖아.
원거리 수색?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항상 정찰해서 이번에 내가 방탄으로 바꿨는데.
그래? 드론이 하나도 없네 그러면.
괜찮아. 몸으로 때워. 아, shotgun 마음에 안 든다.
Incursion protocols in effect. Activating all trackers.
Some RPs are responding to an elite as if they're communicating.
사냥이다. 정의 목표.
No way we'd let them mobilize against us. Hunt them down until the elite comes out of hiding.
Head over there.
여기 열을까?
야, 저 앞에 있는 거 쏴버려.
어, 뭐야, 씨. 한 발에 안 죽네?
어,
아, 이건 무조건 갈겨야 되는구나, 총이. 탄당 데미지가 적구나.
이거 뭐야, 돼지고기야?
그런 것 같은데.
맛있겠다.
냉장고인데.
내 거 산탄총이 이거 소음기 안 달렸지?
산탄을 쏘지 마라, 웬만하면.
권총 들고 다녀야겠다. 걸리기 전까지는 권총.
난 Alt 눌러서 걸어다녀. 살살.
아, 아직 뭐 감지된 것도 없는데.
응, 저기 있다.
Keep searching for your objective. Use a recon device if you have one.
Right there. That's one of them.
야, 발견, 발견!
응.
저 위다. 고고! 어, 뛰어내렸어, 밑으로.
내렸다.
That's it. A gesture to attract attention.
된 거야?
하나, 세 마리 잡아야 돼.
세 마리네.
총 한 발 못 쏴봤네.
여기 또 있진 않을 것 같고, 내려가 볼까?
거기 있는 걸 내가 보고 내려온 거지.
소리가 많이 나는데?
2층에, 여기 문 열어볼까? 어딨냐?
여기야, 여기, 여기.
아, 그쪽에 있다.
발견!
하나만 더. 이건 어차피 막 싸워도 될 것 같은데?
난 총 하나 깨고 있어.
나가는데. 올라갈 거야?
의료 키트 있다.
의료 키트?
피 없는 사람 있어?
어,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챙길 수 있나?
아니, 그냥 먹어.
모르겠어.
챙기는 건 안 되고, 그, 생명이 증가하더라.
어, 확장되다.
아, 뭐야, 씨.
<laughs>
쏘는데 앞으로 확 깔아먹네.
아군을 쏘, 아군을 쏘고 그래. 뭐야?
뭐 없는데?
전화 소리 난다.
여기서 나오나 보다.
아닌데?
전화 받아봐.
여기 우리 시작한 지점이야?
여기 열어볼게.
전화기 어딨냐? 받을 수가 없네.
일로 와봐.
여기 안전돼 있다.
찾았다. 더럽게 안 좋네. 사건. 멀리 있으니까.
Easy now. Elite incoming.
이제 나가볼까?
가자.
앞에 뭐 있다.
Once the airlock sequence is started, there's no going back.
Airlock sequence initiated. All personnel to airlock immediately.
야, 빨리 한 명 눌러. 안 누른 사람.
난 눌렀는데?
나 눌렀는데?
Airlock sequence in progress. Proceed airlock sequence, subzone transition in effect.
내가 안 눌렀네.
역시 무지성으로 하는 게 가장 편하구만. 머리 쓰는 건 힘들어. <laughs> 구출, 구출,
This is a rescue mission. React personnel encountered lab complications and couldn't exfil.
구출, 어?
The distress call came from this sector.
벌써 발견이 돼 있네?
발견됐다. 여기가 메라.
어.
네가 총질을 잘 못하니까 뱉고, 아니다. 내가 맬까? 내가 샷건이 그지 같으니까.
그러든가. 근데 얘도 탄당 데미지가 작아서. 야, 조심.
어, 어디냐, 너네? 나 위로 올라왔는데?
여기 밑에. 여기 있어, 여기. 나 있는데.
오케이.
가스 조심.
아야. 아이, 그지 같은 놈들.
어이씨, 안 맞아, 씨.
Get the VIP to extraction.
아, 구출할게.
Bring the asset to the extraction pod.
됐어. 구조.
오,
누가 앞에,
이거 왜 안 터뜨려?
누가 한 명 내 뒤에 붙어. 앞에 한 명 인도하고.
뭐야.
야, <laughs>
나 못 붙였나 보다.
야, 내 앞에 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여기 있어, 뒤에, 뒤에.
씨.
야, 나 뭐 붙었나봐.
없어, 없어, 없어.
없어? 근데 시퍼렇게 됐지?
야, 내 앞에 한 명 인도하라니까. 야, 메고 있는데 앞에 아무도 없어.
뒤에서 계속 와서 그래, 뒤에.
뒤에 붙어.
어, 나 뒤에 있어.
뭐, 아, 저거 안 죽어. 저 쏘는 애. 보고.
어이씨.
Set the package inside the extraction.
아, 야, 야, 뭐 붙었다. 야, 떼줘, 떼줘.
Well done. Package will be en route to React Medical.
가만히 있었어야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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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나.
아야, 뭐야.
어, 뭐야.
가스, 가스, 가스.
여기 있어, 이리 와, 피. 야, 이 도망가 버려. 피. 쏴주는데 움직여가지고. 탄약 없어, 이제. 탈출하자. 나가는 데가,
저거 잡아야 돼. 저거 우리 포토.
아, 이 파란 거는 힐이구나.
또 모았다.
어우,
잡았어, 잡았어.
피가 없어.
You can head to the next subzone. Nothing left of interest here.
아닌데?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이야, 여기.
그냥,
Your methods have gotten you this far. Keep up the advance.
의료 키트 있다.
어디?
피가 제일 적은 사람 먹어라. 총알. 아, 총알이 두 개 있네, 무조건.
Airlock sequence, subzone transition in effect.
야, 삼각측량 이거 어떡하냐. <laughs> 힘들게 했는데.
탈출하자.
탈출하고 다시 할까? 점수 이거라도 먹게?
피가 없다.
얘 특수명이 뭐지?
Stay calm. Tremors are caused by increased underground parasite activity.
아,
Get to our seismic stations to stop the tremors.
저기 또 온다.
일로 와. 퇴출하자.
그래.
탈출한다고? 이거 안 해?
응.
삼각측량?
You have to follow the correct order.
총알도 없어.
First station first.
여긴 C다. 앞에 적, 앞에 적, 앞에 적. 아, 또. 잡았어. 또 쏘는 애.
아직 피가 조금 여유 있는데 총알이 많이 없냐?
나는 조금 총알 여유가 있는데?
일단 C는 찾았는데
응.
좀 더 해볼까?
응, 더 가보자. 일단 둥지만 더 없으면 되잖아?
둥지는 리젠이 안 되는지 모르겠다. 리젠만 안 되면. 저기 소리 난다.
응.
아, 위층에 있다, 위층에. 아, 로켓이구나.
뭐야, 저기 있다, 저.
능력이.
좌우에 있다, 좌우에. 좌우, 또 와, 또.
다시 온다.
또 잡아. 둥지를 파괴해야 돼.
음.
뭐야, 뭐야.
아, 따랐어. 아, 여지껏 피 한 번도 안 따랐어.
응? 뭐 소리 난다.
There's the first station. Activate it.
어, 찾았냐? 아, 여기다.
저쪽에 때렁때렁 소리 나는데?
A, A, A.
A, B 찾으면 되네, 이제.
어, 여기 많다, 여기 많다.
어디야? 어?
총알 있다, 총알.
총알이다.
여기 B 찾았다. B 찾았어.
어디?
응,
여기, 여기, 바로 옆에.
둥지도 터뜨렸어. 여기 둥지다, 둥지. 한 놈 더 있는데?
둥지도 다 잡은 것 같은데?
몰라. 방 안에 또 하나 있고 그러면.
응, 드론 들고.
잡았나? 때가 나고 있는데. 나 일단 C로 왔어.
앞에. 내가 A 앞에 있다.
그러면 내가 B 있는 데로 갈까? 여기 소리가 나는데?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아, B 왔어.
나 A 누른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지진파에서? 뭘로 눌러?
또?
A 눌렀어. F.
안 눌러지는데?
That'll do it. Go to the next station.
F, F. B 눌러야 돼, 다음에.
어,
내가 B인가? 내가 B다.
어.
내가 누를게. 눌렀어.
근데 C.
Good.
나 눌렀어.
끝났다. 오케이.
Our scientists disrupt the seismic waves propagation.
탈출!
퇴출 어디야?
Less of a hazard here on out.
탈출!
저 헬기로 가야 되잖아.
탈출 저쪽이다.
어, 나 탈출하는 데로 왔어.
난 아직 못 갔어.
나도 도착. 눌러.
다 Y 눌러지.
버려. <laughs>
<laughs> 냉정한 놈.
됐어. 눌렀어.
Prepare for extraction.
요.
Celebrate the highs while you can, but we still have work to do.
아유, 피가 그냥 또 그냥 그지네.
다 쓰러지긴 하네, 그래도. 다 못 쓸 줄 알았더니. 그래도 한번 해봤다고.
예. 요령을 솔짝 아닐까?